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김해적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핑크블러썸 오니. 아오니랑 함께 벚꽃을 보러 가실까요? 본 게임은 아오니의 2차 창작놀이입니다. 이 게임은 오니의 첫 만남, 어? 이 게임의 오니의 첫 만남은 일반 오니 때처럼 따라오지만 두 번째부터는 자일리톨 오니 플러스 벽 통과가 기능이 탐지된 상태로 에? 그게 어딨어? 그런 게 어딨어? 따라서 자일리톨 오니에 익숙하지 않는 분들은 플레이가 어려울 수도. 하지만 저 김해적, 자일리톨 오니를 이미 한번 깨본 경험이 있는 자로서 이런 게임 또한 쉽게 깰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이 게임은 오니 관련 이벤트 중 일부는 원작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나레이션. 어느 벚꽃이 피는 날, 우리는 벚꽃 축제를 할 만한 마땅한 곳을 찾고 있었다. <laughs> 슬라임 속보. 미국 최신부 사진이래. 그때 체리가 어느 놀이동산 안에 벚꽃 정원들이 있는 미궁을 발견하고 그것을 친구랑 같이 가서 축제를 벌이기로 했다. 그리고 약속한 날. 안녕 플로라, 일찍 왔구나. 당연하지, 난 항상 약속을 잘 지켰잖아. 좋아, 그럼 이제 아름다운 벚꽃을 보러 신나게 탐험해볼까? 좋아. 우와, 초반부터 생각보다 <laughs> 초반부인데 생각보다 아름답네. 그치? 역시 파티 장소를 이 친구들이 이거 flag를 자연스럽게 넘겨갔네. 초반부터 아름답다니. 좋아, 그럼 처음은 어디로 갈까? 여긴 나비정원 첫 탐험 장소로 딱이더라고. 우선 그곳으로 가보자. 위쪽으로 간 다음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 위쪽으로 간 다음에 오른쪽 위, 오케이. 위쪽 오른쪽 위. 마켓 때 사용할 것. 오. 벚꽃인가 이건? 오, 야, 꽃 이쁘다. 나도 벚꽃 보고 싶은데. 님들 요즘 벚꽃이 피나요, 근데? 자, 오른쪽 위. 여기겠죠? 피아노 정원. 여기 아닌데? 잠겨있다. 정원인데 잠겨있네? 뭐야. 나비가 귀엽다. 정원 구조도 좋은데? 역시 첫 장소를 잘 선정했어. 역시 체리는 감이 좋다니깐. 역시 내 감은 대단해. 좋아, 이제 이것도 재밌게 구경해보자. 오케이. 구경하고 싶긴 한데 저 사람이 굉장히 우리를 기분 나쁘게 쳐다보고 있어, 아까부터. 곤충학자, 저기 나비 좀 잡아줄래? 저거 잡으면 안 되지 않니? 그리고 저 오른쪽에 있는 저 장롱 굉장히 불안해. 야, 일로와. 그물이 없어서 잡을 수 없다. 그물? 내가 100% 예상하지. 그물 저기 안에 있습니다. 마음의 양식 정원 열쇠, 어? 열쇠가 있네? 구경 다 한 것 같아. 다음 행선지로. 야, 저거 나비 안 잡아줘? 하긴 뭐 초면인데 뭐 우리가 굳이 저 들어줄 필요는 없겠죠? 기대되는걸? 어디 열쇠지? 마음의 양식 정원 열쇠. 힌트. 아, 이딴 거 안 봐. 나 진짜, 어? 아오니를 몇 개를 깼는데 내가 이씨.
야, 근데 여기는 뭔데 나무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폈냐, 벚꽃이? 신기하네. 어디 열쇠지, 여기? 마음의 양식 정원. 마음의 양식이 어디야? 뭔가 약간 책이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항상 도서관 같은 데도 아오니가 나오지 않았나요? 큰일 났구만, 이거. 교도소도 있네, 여기. 일단 마음의 양식 정원. 한 곳 더 가야 되나? 여기다. 마음의 양식 정원. 미치네요. 야, 방금 누군가 지나간 것 같은데? 갑자기 분위기가 이렇게 바뀐다고? 꽃들아, 날 도와줘! 허허, 허. 야, 이씨. 근데 여기 어떻게 보면은 정원 아니냐? 마당이잖아. 마당에 도서관을 왜 만들었어? 이런 미친. 라벤더 정원 열쇠. 으악, 저거 뭐야? 뭔지 몰라도 일단 수상한 생물인 건 확실해. 튀어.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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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야, 저 뒤에 뭐야, 저거 꽃. 아니, 어이씨. 저 핑크 빵댕이 저거 탐스럽구만. 일로 와봐, 친구야. 아니, 일로 오라고, 위로. 멍청한 새끼야. 멍청한 건 나였어. 아니, 일로 와, 밑으로. 아, 좀 AI가 왜 이렇게, 이 새끼가. 됐어. 봤습니까? 큰일 날 뻔했네. 대체 저 생물은 뭐야? 나도 모르겠어. 야, 부금 밟은 척하지 마. 이씨, 방금까지만 해도 죽을 뻔했다고. 라벤더 정원이라니. 라벤더 정원이 어디야? 여긴가? 꽃병 만드는 정원. 여기도 갈 수 있네요? <laughs> 야, 이거 뭐야? 아, 게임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님? 아니, 통과되잖아, 스크립트가. 물이 나오고 있다. 뭐야, 진짜 아무것도 없어, 여기? 왜 만든 거야? 따돌리는 방인가요, 여기? 그런 거 같은데? 따돌리는 방인가봐요. 일단 라벤더 정원. 라벤더 정원. 갑시다. 여기서 많이 들어봤는데, 라벤더 정원. 여긴가? 피아노 정원인데, 여긴? 수정의 정원. 저긴가? 라벤더, 여기다. 라벤더 정원 열쇠를 사용했다. 이거 공포게임 맞냐고? 병맛 게임인 것 같은데? 수정 열쇠. 수정원 열쇠. 근데 저기 있는 저 십자가가 굉장히 신경 쓰이네요. 아, 이거 꽃이 무슨 막혀 길이. 야, 이거 뭐냐? 굉장히 수상한데? 하하! 야, 여기 시방 어디요? 아니, 분위기가 갑자기 이렇게 바뀐다고? 빨간 조각이 몇 개, 어?
파란 조각을 몇 개... 파란 조각? 초록 조각을 어디에다 둘까? 2. 더 이상 끼워넣을 조각이 없다. 뭐야 이게! 조각을 하나 찾아야 되나? 아니 근데 여기 어디야? 피아노에 얼룩이 묻어있다. 얼룩을 주면 무언가 보일 것 같다. 얼룩? 손수건, 손수건. 아 근데 여기 어디야? 문을 땄다. 아, 피아노 방이야? 아, C방 다시 돌아가야 되네? 개같은 게임. 저 밑으로 떨어지는 구간이었구나. 이건 뭐냐? 십자 모양. 오, 라이터가 있었... 어? <laughs> 뭐야 쟤? 자일리톨 됐네 갑자기? 오, 자식 좀 치는걸. 자, 하지만 저 김해적 자일리톨 오니도 이미 한번 깨본 경험이 있는 자로서 이런 것 좀 쉽죠? 지금! 봤어요? 아야, 저 꽃새끼 저거 길을 막고 있어. 아야, 왜 이렇게 나중에 가자 저기. 일단 수정 저기부터 갑시다. 여기였나? 여기다. <clears throat> 아, 이건 또 뭐야? 스위치를 리셋하시겠습니까? 아니야, 뭘 리셋해 갑자기. 깜짝. 아, 미친 새끼. 죄송해요. 너무 깜짝. 아니 이거 너무 갑자기 튀어나온 거 아니냐 이저거? 어이씨. 내가 봤을 때 이거 돌로 저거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맞습니까? 이건 어떡하냐? 자, 위로 밀고 앞으로 한 칸만 더 밀고, 자, 여기서 반대쪽으로 이거죠. 그리고 저 돌덩이가 하나가 더 있는데 하나를 더 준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야. 이 문에 막기 위해 아닌가? 왜 줬냐 저거? 뭐지? 뭔가 준 이유가 있을 텐데? 영롱한 구슬이 있으면 완전체로 만들 수 있다. 영롱한 구슬? 내가 씨빵 구슬도 얻어야 되니? 아, 그러기 위해선 저 라이터가 필요할 것 같은데. 정원에 나오는 오니는 일반 오니처럼 움직입니다. 갑자기? 갑자기 왜 보스? 아니 잠깐만, 어쩌라고? 아니 야, 아야 너무 뜬금없는 거 아니야 이거? 갑자기 보스전이 돼? 세이브해 일단.
아, 이거 게임이 너무 광범위한데? 1, 2, 3, 4, 5, 6, 어? 이 수의 14번째 수와 오른쪽 방의 나무의 수를 곱해라. 14번째 수. 1, 2, 3, 4, 5, 6, 7, 8, 9, 10, 10, 11, 12, 13, 14의 수를 구해라. 일단 처음엔 1, 1, 그리고 2, 그리고 3. 갑자기 5가 된다. 이거 그거네요. 쉽네요. 앞에 거를 더하면 되죠. 2, 3 더해가지고 5 더해서 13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것도 뭐 똑같은 방식이겠죠? 정답은 377이네요. 아, 이런 거 쉽지. 잠깐만. 옆방에 근데 나무를 저 끝까지 내가 못 봤는데? 틀렸다. 한번 보고 오면 안 돼. 야, 죽진 않네. 4개가 전부가 아닐 거란 말이지. 오른쪽 나무의 수. 곱해야 되네요, 심지어. 아, 근데 여긴 뭐야? 아, 야, 얘 너무 빨라, 미친. 오른쪽부터. 나항, 오른쪽. 응? 아, 그니까 이게 각자 거기에다가, 페달 쪽에다가 써야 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왜 이렇게 많냐, 저거는? 일단 저 왼쪽 거는 나무가 4개잖아요. 그럼 377 곱하기 4를 합시다. 곱하기 4 하면은, 자, 1508. 반대쪽에 쓸어 갑시다. 1508. 문제를 푼 보답으로 왼쪽 핸들 동력키를 얻었다. 왼쪽 핸들 동력키, 오케이. 아, 근데 왜 벚꽃 축제 보러 와서 이런 개고생을 해야 돼, 내가. 여긴가? 아, 나 이 새끼가. 아, 이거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쟤. 쟤 너무 띠꺼워. 일단, 한 방. 얘 너무 무빙이. 아, 너무 무빙이 좋아, 이 새끼. 아, 이거 어떻게 빠르게 저거를 누르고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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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개쩔었다. 자, 이런 오른쪽에 있는 문제를 풀러 갑시다. 망. 뭐야 이건. 이 수의 10번째 수와 왼쪽 방 나무의 수를 곱하면 10번째 수, 얘는 뭘까? 1, 2, 6, 24. 오, 야, 뭔지 모르겠어. 이건 뭐냐? 1에서 2가 되고 자, 시청자분이 알려주셔서 이건 다 풀었어요. 자, 이제 오른쪽 동력키를 꽂으면 됩니다. 아, 근데, 이 새끼 너무 빠른데? 아니, 왜 이렇게 뭐야, 방금 저 1은? 아, 저거를 이 빨간 색깔, 5로 만들고 2로 눌러야 된다. 아, 존나 어려운데? 5번을 눌러야 돼, 그럼 저걸? 아씨. 한 번. 아, 됐다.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나 뭐 얻었냐, 근데? 어? 이거 아까 맑고 영롱한, 여기였나? 영롱한 구슬. 나 구슬 있는데? 같은 색깔의 포탈에 꽂아. 뭔 개소리야, 이건? 같은 색깔의 포탈이 어딨어? 어? 뭔 포탈? 힌트나 볼까? 현재 경로 3592? 아이씨, 뭐 힌트를 그렇게 줘요? 좋아, 영원히 고통받게 해주지. 하찮은 아오니 새끼. 아, 됐다. 아니, 아까 엄청 못 지나간더니 지금 엄청 빠른 속도로 <laughs> 달려오잖아. 게다가 벽에까지 통과하고 지랄이 났구만 아주. 그러게 체리, 너 이 생물에 대해 감이 잡히는 거 있어? 그럴리가. 난 괴물에 대한 정보는 일절 못 들었단 말이야. 정원의 침입자가 이 정도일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아, 우리 보고 침입자라고 했는가. 으악, 어디서 들려오는 소리야. 우린 침입자가 아니야. 이 미국의 주인이지. 우리는 이 미국에 들어온 녀석을 하나씩 잡아먹었어. 너희들도 잡아먹기 전에 나가는 게 좋아.
이럴 수가. 침입자가 아니라니. 얼른 현관으로 가보자. 잠겼잖아. 설마 우리 갇힌 거야? 그런 거 같은데 그 괴물들 말이 사실이었어. 우리도 이제 잡아먹히겠지? 으이그, 미궁이라는 것부터 수상했어. 미안해, 나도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지. 괜찮아, 그래도 희망은 있어. 뭐야, 왜 이렇게 긍정적이야. 열쇠 꽂는 거 보이지? 현관으로 나갈 수 있을 거야. 야, 같이 있어야지. 왜 갑자기 떨어져, 니네? 뭐 얻었지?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를 어디다 써야 될까요? 뭔가 태워야 되는데. 이 라이터로 저 아오니를 좀 태우면 안 되나? 여기 있던 사람 사라졌다. 야, 이건 뭐냐? 초록 수정. 어? 노란 수정. 어? 왜 이렇게 많이 줘, 수정을. 빨간 수정을 꽂아. 어? 뭐야, 이게? 아, 저기다 꽂아야 되는 거야, 수정을. 그물을 얻었다, 그물. 나비 잡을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저기로 나가는 건가 보다. 그럼 내가 이제 꽂아야 될 게 초록 수정. 아까 파랑 수정을 꽂았잖아요. 노랑 수정이 남았네요. 자, 그물로 나비를 잡았다. 이거 저 여자한테 줍시다. 아이씨, 나비나 잡기 시키고 말이야. 고마워, 여기 선물 줄게. 영롱한 구두를 얻었습니다. 어? 이제 거기 갈 수 있겠다. 영롱한 구두 하나가 너무 만들었다. 맛있어. 오케이. 여기였나? <clears throat> 하나 남았죠? 초록색. 이거 어디서 구하지? 근데 이 우물 너무 신경 쓰이지 않아? 밧줄이 없어서, 어? 밧줄? 아, 밧줄도 얻어야 돼? 아. 야, 이거 아이템이었어? 야, 이씨, 공략 보고 알았네. 야, 누가 봐도 장식물인 줄 알았지? 황금 요술봉을 얻었다.
이걸 조각 퍼즐에 붙여볼까? 어? 설마 저기? 빨간 도형. 자, 4번. 뭐야, 아니야? 아, 1번이구나. 아, 죄송합니다. 헷갈렸네요. 자, 3번. 2번. 아이씨, 뭔 힌트야. 좋아요. 4번. 됐다. 맞습니까? 이거죠. <clears throat> 초록 수정을 얻었다. 오케이. 이제 이 초록 수정을 저기다 놓으면 되겠지? 맞아. 어! 역시나. 왜 자일리톨이야? 아, 이 새끼 기본 오니인 척 페이크를 주다니. 대단하군. 한 번 더. 야, 역시 벚꽃 오니라 이건가. 아, 앙, 앙, 앙. 어허. 아, 다행이다. 이제 나갈 수 있겠지? 제발. 이 개 같은 곳 좀 나가자. <clears throat> 초록 꽃을 꽂았다. 아래쪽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아, 아니, 아, 야, 이씨. 아씨. 세이브 좀 미리 할걸. 이래서 제가 축구로 게임을 할 때마다 세이브를 미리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언제 나올지 몰라. 세이브를 자주 해줘야 돼, 이거 게임이. 아, 야, 얘도 자일리톨, 아니, 무슨 자일리톨이 계속 나와. 야, 나 어딨어? 아, 언제까지 오니? 그만, 그만, 제발, 그만, 멈춰, 제발, 그만, 제발, 그만! 제발! 아씨. 존나 억울해. 아니, 좀 막힐 거면 같이 좀 막히자고, 친구. 아, 이 새끼 책장도 뚫네? 어이씨. 갑시다. 제발. 이게 마지막, 아, 중반쯤 왔다고? 미쳤냐? 아, 이거 읽을 힘도 없다. 손수건. 피아노 건반 닦을 만한 거죠? 아, 길이 너무 어려워. 그리고, 아씨. 얘 뭐야? 이 새끼. 나 힘들게 개고생할 때 동안 저기서 저러고 있었던 거야? 이 개년 저거.